두세 두볼 주자 뛰고
네. 자, 갔어요. 아, 역시 이승엽 선수입니다.
자, 우리나라와 멕시코의 뭐 멕시코도 이제 B조 예선에서 일 위를 했고 우리 한국도 일 조 예선에서 일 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 위 팀끼리 맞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선취점의 어떤 중요성 더욱 강조되는 그런 경기라고 보여지는 멕시코와 한국의 경기입니다. 자, 경기장 우리 한국 수비 위치입니다. 일 회 초 수비에 들어가 있습니다. 마운드에 바로 이 선수, 선발을 책임진 서재응 선수입니다. 멕시코의 공격으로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일 번 타자 카림 가르시아 선수입니다.
네,
한마디로 journeyman이라고 할 수 있는데, 네.
경, 그렇죠. 경, 메이저 경력만은 십 년쯤 되는 선수입니다. 이 카림 가르시아. 자, 서재응 투수. 볼카운트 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 스윙 변화구로
네.
체인지업이었죠?
원아웃 잡아냅니다.
조심해야 돼요. 칸트 선수는요. 특히 그 직구를 잘 치는 선수이기 때문에 변화구를 효과적으로 던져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투수 서재응. 자, 포수는 몸쪽 좌측에 뜹니다. 좌익수 서서 이동 이병규. 상당히 높이 뜬 타구 잡아냅니다. 투아웃. 원볼 노 스트라이크입니다. 비니 카스티야.
너무 서재응이 갖고 놀았던 선수예요.
네. 서로 잘 알겠군요. 자, 숏 땅볼. 박진만 가볍게 처리합니다. 쓰리아웃. 일 회 초 멕시코 공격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잠시 후 우리 한국 일 회 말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여기는 엘에이 엔젤스 구장입니다. 멕시코의 선발 로페즈 투수입니다. 에, 지난해 다섯 경기 선발로 나왔군요. 로페즈 선수가요.
역시 이제 승부공 쪽은 좌타자 쪽에는 이제 바깥쪽 체인지업을 많이 던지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볼 수 있는, 오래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요.
네. 자, 제십구 삼루수. 아, 러닝스로로 잡아냅니다. 삼루수 카스티야 선수였습니다.
타자들이 로페즈 선수하고 첫 타순 쪽에서는 말이죠.
네. 볼카운트 앤 투. 좌익수 쪽에 좌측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이종범. 아, 구구까지 가는 실라인 끝에 좌익 쪽에 안타치고 일 루에 출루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말이죠.
네, 이번 대
삼 번 타자 이승엽. 두세 두볼 주자 뛰고
네. 자, 갔어요. 아, 역시 이승엽 선수입니다.
네.
투런 이승엽.
아, 역시 이승엽 선수예요. 네. 노림수가 있는 것은 대타자다운 그런 면모를 보여줬지만 이승엽 선수가 홈런이 나올 수 있는 과정은 삼, 사 분 쪽으로 좋은 효과가 올 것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저건 이승엽 선수의 개인적인 능력이라든가 장타를 칠 수 있는 그런 노련함도 돋보였지만
네. 네. 자, 사 번 타자 최희섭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원스트라이크 투볼. 야, 우측에! 아, 이번엔 못 봤습니다.
아, 맥혔어요.
네. 우익수 쪽. 우익수 잡아냅니다. 투아웃. 오 번 타자 이진영. 볼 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쓰리 볼입니다. 아, 스윙. 네. 자, 엔젤 스타디움 에, 표시 전광판인데요. 아주 멋있습니다. 일 라운드에 십 타수에 삼 안타, 홈런 없고 일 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라소. 사 번 타자 두라소. 좌타자고요. 투수 없습니다만은 아, 유격수 박진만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볍게 처리합니다.
네, 지금 거는 그 타구의 코스는 좋았는데 두라조 선수가 워낙 끌어
네.
상대가 초구를 좋아하면은 초구 승부를 걸어가면은 투구수도 줄이고 어, 수비수, 수비 시간을 갖다가 짧게 간다는 거 이점도 있어요.
아, 그렇죠. 네. 헤로니모 힐 오 번 타자입니다. 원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삼 루수 이범호. 투아웃. 공 다섯, 아, 공 여섯 개로 투아웃 잡아냈습니다.
네.
이범호 선.
에, 곤잘레스 이 타자는 절대 몸쪽으로 던지면 안 돼요.
<laughs> 네.
아주 아주 장단점이 딱 나와 있는 선수예요.
곤잘레스 원볼입니다. 아, 진경국 파인 플레이, 멋진 플레이, 칭찬해주고 싶은 플레이.
아, 파인, 네. 파인 플레이. 아, 파인 플레이.
지금 약간 부상입니까?
괜찮아요.
다리를 한번 툭 털어왔었는데
네.
라인 드라이브를 그대로 잡았는데 다이빙하면서 떨어
혹시나 해서 수비를 마치는 우리 한국 선수단입니다. 내야 땅볼 세 개로 처리됐습니다. 잠시 후에 계속되겠습니다. 애너하임 엔젤 구장입니다. 네, 여기는 다시 엘에이 애너하임 엔젤 구장입니다.
페이스가 정상적으로 올라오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땐 찬스입니다.
칠 타, 아,
지금 조금 다이빙 캐치하면서 말이죠. 조금 뭐랄까 충격이 온 것 같죠?
투, 쓰리.
선수 나오는 말이죠.
다시 한번 보시죠.
네.
똑같은 투구 폼으로 던지는데 팔십팔 마일짜리에서 팔십삼 마일로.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 칠 번 타자 진갑용. 진갑용 칠 번 타자. 유격수
네, 수비 좋아요. 멕시코 내야진은 굉장히 강합니다.
네.
에, 특히 유격수와 이루수의 수비가 굉장히 좋아요.
일 차 대회 십일 타수의 삼 안타. 투 스트라이크 투볼에서 결정구를 자, 우측에 뜬 타구 우익수 일루수 일루수가 파울 지역에서 잡습니다. 박진만 팔 번 타자 일루수 파울 플라이 아웃 쓰리 아웃 되면서 이 회 말 우리나라의 공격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서재응 선수는 아주 투구수 관리를 지금 선발 투수로서 아주 잘해주고 있죠.
네, 루이스 에이 가르시아 선수입니다. 자, 중견수 뒤로 우중간 쭉 뻗어가면서 우측
아,
넘어갔어요.
아, 넘어갑니다. 솔로 홈런. 어.
하위 타자지만 지금 두 점 승부거든요.
네,
에, 선두 타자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승부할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공을 많이 기, 보고 기다렸거든요. 역시 지금 가운데로 몰렸어요.
네.
그렇죠. 네,
네.
직구가 너무 정직했죠?
우중간 깊숙한 곳으로 넘어가는 타구입니다.
네. 지난해 멕시코 리그에서 준우승을 차지했던 살티오란 팀에서 그 홈런 일 위를 기록했던 타자입니다.
발렌수엘라 유격수 땅볼, 유격수 박진만. 발렌수엘라 팔 번 타자는 유격수 땅볼로 물러납니다.
수비에 비해서 타격은 조금 약해요.
이번 대회 십삼 타수에 일 안타인데요.
네, 수비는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타격은 좀 약해요.
네, 근데 그 메이저리그에서 서재응과 상대해서는 칠 타수 삼 안타 사 할 이 푼 구 리를 때려냈어요.
아, 자, 이루수 잡아냅니다. 투아웃. 김종국 이루수의 모습. 타자는 타석에서 공 하나하나에 긴장할 수밖에 없고 그 타자를 상대하는 배터리에 또 긴장도는 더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면요. 네. 네. 어쨌든 집중력을 누가 더 오래 끌고 갈 수 있느냐는 점이 중요한데요.
그렇죠.
자, 좋아요.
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네.
카림 가르시아 삼진되면서 삼 회 초 멕시코 공격 끝났습니다. 아, 스윙 잘 노렸는데.
아, 파울팁. 파울팁이네요.
네.
자, 볼카운트 원 앤드 원, 원아웃 주자 없이 일 번 타자 이병규. 현재 로페즈의 투구수는 예순네 개입니다. 자, 툭 친 것이 유격수 쪽으로 카스트로 유격수가 잡아냅니다.
어,
처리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 없고 이종범 라이트 쪽에 안타.
아, 나이스 배트.
일 루에서 이 루까지 무난할 듯. 이 루에서 멈추느냐? 이 루에서 멈춥니다. 이 루 타입니다. 이종범. 앞선 타석 좌측에 한, 당겨서 안타. 두 번째 타석은 밀어서 안타입니다.
특히 이게 말이죠. 이승엽 선수 앞에 주자를 둔다는 것이,
네.
현재 투수는 로페즈. 투 쓰리 이승엽.
아, 유격수 정면. 유격수 땅볼 아웃되는 이승엽입니다.
네. 조금 낮은 듯 했습니다만 잘 노렸어요.
네.
주자가 이 루에 있는 상황에서 지금 정도 공은 배시 나가는 것이 중심 타자로서 당연한 겁니다.
네.
칸트 선수가 몸쪽 바깥쪽 다 부담 갖다 보면은 배시 쉽게 나오질 못하거든요.
네.
네, 서재응이 좀 약간 실망하는 듯한 표정을 지었어요.
뭐 투수, 어, 심판이 일관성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자, 원 스트라이크 투볼. 중견수 쪽, 중견수가 전진 이종범. 그렇죠. 잡아냅니다. 원아웃. 원아웃 주자 없이 삼 번 타자 카스티야. 좌측. 아, 초구 내려보는군요.
자, 서재응이 이제 투구 패턴 바꿔서 초구에 자꾸 변화구 가니까 변화구를 노리고 있었어요.
네. 투구 패턴을 읽고 있는 겁니다. 아주 정확한 변화구 타이밍입니다.
근데
원볼 노 스트라이크입니다. 사 번 타자 두라소. 좌익수 쪽에 좌익수 이병규 잡았습니다. 좌익수 뜬공으로 아웃되는 두라소 투아웃.
네,
자, 이루수
됐어요.
네.
김종국 잡아서 이 루에 쓰리아웃.
네, 됐어요.
사 회 초 멕시코 공격 잔루 일 루에서 공격을 마칩니다. 잠시 후 사 회 말 우리
왜냐면은 이닝이 바뀌고 선두 타자거든요.
네, 구속입니다.
한 백사십칠 킬로미터.
백사십칠, 팔 정도.
네.
네. 아, 약간 빗맞고 느린 타구. 아, 공이 휘었는데 그래도 잡아 처리, 처리합니다.
아, 네.
카스티야 삼루수.
자, 디센스가 오히려 구속은 선발로 나왔던 로드리게스보다만 이, 삼 마일 정도 더 빠르게 나오고 있어요.
그런, 아, 유격수 카스트로 선수 넘어질 듯한 자세에서도 흐트러짐 없이 처리합니다. 투아웃.
이범호 선수도 한 방 있는 선수인데요. 지금 한번 욕심을 부려도 괜찮지 않나 싶은데요. 지금은 국가대표를 반납했어요. <laughs>
아, 높이 뜹니다.
힘이 들어가서 그래요.
중견수 우익수, 우익, 우익수가 잡습니다. 우익수 플라이아웃 되는 이범호.
그러니까 이시 투수나 일 번 야구가
네. 자, 사 회 말 우리나라 공격 끝났습니다. 잠시 후 오 회 초로 이어지겠습니다. 애너하임 엔젤 구장입니다. 곤잘레스 육 번 타자입니다. 첫 타석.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고 있네요. 네.
곤잘레스 투수 앞섰습니다. 유격수 박진만 처리.
좋아요. 잘해요. 박진만.
네, 수비 범위 넓죠.
자, 느린 타구인데 서재응 선수가 오른쪽으로 빠지니까 전력을 다해봤습니다만
자, 밀어쳐서 홈런, 우중간 담장을 넘긴 홈런 때렸던 선수인데 이번엔 어떤 대결을 펼칠까요?
어쨌든 조심해야죠.
균형이 좀 잡혀간다, 이루어졌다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삼 구 삼진.
네. 세 개 다 변화구였죠. 체인지업으로 삼진 잡았어요.
승부를 감안한다면은 체력이 어떤 안배, 뭐 이걸 의식하다 보면 하위 타선 쪽에 자꾸 맞춰가거든요.
네. 네. 투 스트라이크 원볼 발렌수엘라 투수 서재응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자, 서재응 삼진 네 개째죠?
네, 오 회 초 멕시코의 공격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아, 투수는 데슨스 타석 진갑용 칠 번 타자. 오 회 말 우리 한국 선두 타자입니다. 진갑용 초구 치는 이루수 정면 이루수 땅볼 아웃되는 진갑용 원아웃입니다.
조금 더 두고 봐야겠습니다만은 어떻게 어느 팀이 더 효과적으로 하느냐는 이제 불펜 운영의 이제 싸움입니다.
네. 박진만 치고 좌중간입니다.
아, 잘 맞았어요?
좌중간 쭉 뻗어 좌중간 계속 뻗어 좌중 쪽에 아!
아, <laughs> 어, 루이스 가르시아, 홈런 쳤던 루이스 가르시아가 진기명기로 잡았네요.
네.
참 잘 잡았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늘어나면 나오죠?
아,
네, 마지막에 팔을 쭉 뻗어가지고.
네, 저거는
그렇죠. 그래야 이제 더 기동력도 발휘할 수 있고 말이죠.
네. 상대 빠르거든요.
자, 일, 이루가 밀어치타하고 이루수 잡아서 일 루. 그러나 뒤로 빠집니다.
네.
아, 포스 백업.
네.
기록될까요? 실책으로
네, 안타,
이건 안타죠.
기록될까요?
안타죠?
아, 안타로 기록되는군요.
네.
네.
네, 이건 안타죠.
네.
네.
아웃의 주자 일 루.
자, 상대팀 마스크를 쓰고 있는 헤로니모 힐.
네.
작년도 도루 저지율이 삼십 점 일 퍼센트였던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이병규 선수는 절대적으로 직구를 노려야 돼요.
자, 일, 아, 일 루에 길게 원바운드.
아, 잘하네요.
네.
수비.
아, 카스트로 유격수.
역시 카스트로. 네.
다 잘하네요.
그렇습니다.
아, 저거는 저는 무조건 살았다고 봤어요.
네.
이병규 선수가 좌타자에다 발이 빠르기 때문에
네. 네.
타이밍을 잡느냐는 싸움이거든요.
네.
지금 이 경기는 투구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
타이밍이 언제냐. 네. 유격수 박진만 가볍게
네.
아, 네.
건져서 그렇죠. 멕시코의 카스트로의 유격수 거의 못지않은 훨씬 나은 우리 한국
네.
아, 그럼요.
박진만입니다.
박진만 선수
자, 투수를 바꾸네요.
자, 바꿉니까?
바꾸죠.
네.
예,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투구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습니다. 아니라
네.
타이밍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이 이제 우리 그 대표팀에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분위기에서는 벤치에서 가장 우려되는 것은 한 방이란 말이에요.
네.
루이스 씨 가르시아가 이제 핀치 히터로 카림 가르시아를 대신해서 가르시아를 가르시아가 대체를 했습니다.
네. 구대성 유격수 박진만.
네.
투아웃.
박진만한테 공이 가면 마음이 편해지네요.
그렇죠.
자, 이거 고비예요. 투아웃이지만 워낙에 지금 이 선수가 장타에 대한 어떤 그 상승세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이 대 일 앞서 있는 한국. 삼 루간 빠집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치고 나가는 호르헤 칸투. 이사의 주자 일 루.
자, 오늘 경기 멕시코 세 번째 안타. 결국은 역시 타격 감각이 제일 좋은 칸투가 네. 하나 해주네요.
투 스트라이크 원볼의 볼카운트. 카스티야 삼 번 타자 구대성 선수. 자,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결정구 표현하고 약간 빗 맞으면서 이루수가 그러나 잡아내는 김종국. 잘로 일 루. 육 회 초 멕시코 공격 득점 없이 끝납니다. 데라로사 투수 지난해 서른여덟 경기 이 승 이 패 방어율은 사 점 사육.
지금 홈플레이트 쪽으로 바짝 붙어 있잖아요.
투 앤 투입니다. 이종범 타자 투 쓰리 우측에 높이 떠갑니다.
아, 밀렸어요.
우중간 그러나 우익수 발렌시아 잡아냅니다.
네.
발렌수엘라.
소위 변화구 치는 거, 어, 방법이 아니거든 말이에요.
네. 투 쓰리.
아, 볼인데.
자, 아, 이루수 원바운드.
아, 볼이었어요.
메이저리그에서 구백십오 타수에서 마흔 개의 홈런을 때린 최희섭.
투 스트라이크 노볼 최희섭 사 번 타자.
아, <laughs>
변화구.
아, 예, 이거는 노려야죠.
자, 델라로사가 처음으로 커브 던져서 컨트롤이 됐어요. 스트라이크 존으로
네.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왔습니다. 네.
네.
왼쪽과 왼쪽과 승부에서는 빠르게 빠르게 오다 커브 승부란 말이에요.
마지막에.
그러니까 항상 머릿속에 뒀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육 회 말 우리나라 공격 끝났습니다. 잠시 후 칠 회 초로 이어지겠습니다. 칠 회 초 멕시코의 공격입니다. 사 번 타자 두라소. 자, 두라소 사 번 타자입니다. 투수는 구대성. 일단 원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이루수 원바운드 김종국 잡아서 일 루에 아웃됩니다.
잘해요. 아주 오늘 우리 선수들 참 그 집중력이 참 좋네요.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
근데 그런 모험하기가 지금 상황, <laughs> 상황 자체가 좀 긴박하네요.
한 점 차이기 때문에
몸쪽이네요.
그래도 우측 가네요. 자, 빗맞은 공 이범호 삼루수가 파울 지역으로
자, 막혔어요?
아, 그 대단한 배짱이네요.
이동 잡았습니다.
사실은 저는 갔으면 좋겠는데
네.
네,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육 번 타자 곤잘레스.
이번 더블유비씨 대회에서 보여준 용병술은 기가 막힙니다.
아, 우익수 앞에 안타합니다. 곤잘레스 우익수 앞에 안타 치고 일 루에 나갑니다.
에, 변화구인데 참 뭐 이건 뭐 제대로 받아쳤어요.
그렇죠. 네.
네.
자, 지금 어, 네, 마운드에 올라와서 구대성 선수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요.
이 수술, 팔 수술을 했었던 정대현 선수죠. 작년 칠월 말 정도에 일 군에 복귀했었습니다.
자, 방어율이 영 점 삼칠.
네, 아메사가 대주자입니다.
네, 알프레도 아메사가 네, 대주로 나왔습니다.
네, 도루를 시도해보겠다는 의미일까요?
아, 지금은 도루 오는 타이밍은 아니에요.
타석 가르시아 투아웃 주자 일 루 주자
네, 바로 뛰네요.
아, 뛰네요.
뜁니다.
아,
아, 이거는
아, 그렇군요.
우익편을 찔렀네요.
우표 찔렸네요. 투아웃의 주자 이 루입니다.
지금은 하나 빼는 타이밍이었거든요. 빼는 걸로 봤어요.
빼는 것으로.
네.
빼는 걸로 봤어요.
아, 네. 투 스트라이크 원볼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네. <laughs> 자, 결정적인 거 해주는데요.
스트라이크 아웃 잡아내는 정대현 투수.
네, 그렇죠.
오늘 스트라이크 아웃의 유격수 땅볼. 투 앤 투 이진영 오 번 타자. 이루수가 빠집니다.
네.
안타합니다.
자, 이진영 얼마 만에 안타입니까?
이루수와 중견, 어, 이루 베이스 사이를 빠지면서 중견수 앞까지 굴러가는 안타. 이진영 칠 회 말 선두 타자 살아나갔습니다.
자,
정성훈.
자, 정성훈.
자, 코르테스 오십일 번 알고 있는데요.
네.
지난해 쉰 경기 이 승, 방어율 사 점 일공, 이 세이브 있습니다. 번트 자, 번트 자세, 번트! 이 루!
아,
일 루!
아,
더블 플레이가 되고 마네요.
하하.
네.
자, 번트를 대면서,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저 멕시코 번트 시프트가 승리한 거예요.
우리 한국의 공, 번트 공격에 대비한 수비가 이겼다.
네.
코르테스 투수. 이사 주자 없이 칠 번 타자 진갑용. 스윙!
네, 삼 구 삼진.
스트라이크 당하는 진갑용. 칠 회 말 한국 공격 끝났습니다. 우리 한국 계속 이 대 일 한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대타가 나왔는데요. 오제다 선수입니다.
오헤다 선수인가요?
오헤다 선수입니다.
네.
오헤다 선수, 대타 오헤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아웃!
네. <laughs> 네.
본인은 지금 걸어 나가려고 하다가 <laughs>
자, 바깥쪽, 네.
원아웃.
강력한 항의를 하고 들어가죠.
네.
네.
지상 목표인 순간이었는데 공 들어왔어요. 네.
네.
투 앤 투. 구 번 타자 카스트로.
네.
스윙.
<laughs>
투아웃.
지금 투수 또 바꾸죠?
자, 루이스 가르시아 선수의 타석인데 투수를 바꿉니다.
네, 바꾸죠.
자, 아, 봉중근이 나오네요.
봉중근 선수인가요? 네, 봉중근 선수예요.
투수 봉중근 투수가 나옵니다.
정평이 나 있는데, 네,
네, 칠 승 사 패 방어율 오 점 일칠.
이천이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메이저리그 통산 기록이죠.
네, 투 쓰리 볼 카운트. 투수 봉중근, 삼 루수 정성훈, 일 루에 아웃됩니다. 쓰리 아웃. 팔 회 초 멕시코의 공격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점수는 계속 이 대 일 우리 한국이 앞서 있습니다. 잠시 후에 팔 회 말로 이어지겠습니다. 애너하임 엔젤 구장입니다.
만 나간다면 찬스가 될 것도 같은데요.
네.
자, 일루를 보던 벤지 힐이 우익수로 이제 또 옮겨갔습니다. 자, 그리고 미겔 오헤다 포수 출신 선수인데 이제 이 선수가 일루를 맡고요.
그렇죠.
우측에 밀어친 타구 우익수,
네.
그렇죠.
우익수!
아, 잡히네요.
아! 벤지 힐 선수에게 잡힙니다.
네. 아, 잘 밀어쳤는데요.
잘 밀어쳤는데요.
자, 이번 대회 두 번째 출, 저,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서는 거죠. 한번 나와서 볼넷을 얻어서 도루까지 성공시켰던 김재걸이었는데요.
네. 자, 김재걸 높이 오는 공 베이스 볼. 김재걸 출루. 무안타 무실점 투구를 했던 링컨 투수입니다. 방어율이 사 점 삼사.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이병규. 뭔가 해줄 그럴 기회입니다. 모두 내야 땅볼. 일 번 타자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중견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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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아, 잡힙니다.
네,
중견수 플라이아웃 되는 이병규.
팔로우가 끝까지 가질 못하고 정확하게 맞춘다는 생각에서 좀 끊어졌어요.
네. 네.
좀 아쉽네요. 자, 아일라 투수가 나오기 전에 여기서 한 점 달아나야 되거든요.
네.
이종범. 아, 초구 노렸습니다만 높이 뜹니다.
네.
유격수. 어. 유격수 플라이아웃 되는 이종범. 팔 회 말 한국 공격 득점 없이 끝나고 잔루.
네.
현재 그게 그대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그게 그대로 이어지, 어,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네. 구 회 초 멕시코의 공격. 이 번 타자 호르헤 칸투.
강투 선수.
네,
스트라이크!
아, 스윙이에요.
삼진.
파울!
스윙이에요.
스윙 스윙.
삼구 삼진.
그래서 줄 때 포수가 요구했을 때거든요. 네, 돌아갔어요.
네. 아, 돌았네요. 네.
네.
자, 박찬호 초구의 팔.
구 회 초 멕시코의 공격.
그 리듬으로 가면 안 돼요.
투수 없습니다.
아, 네, 좀 빨라요.
중견수적으로.
제가 그래서 왜냐면 조금 타이밍이 조금 빨랐어요.
네.
보통 때.
자, 박찬호의 천적이란 듀라조.
두라조. 십 타수에 사 안타면 많은 대결을 펴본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투 스트라이크 투 볼. 이루 정면.
네.
김재걸. 투아웃. 주자 이 루.
아,
스타트를 끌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병살이 안 됐죠?
이 사 주자 이 루. 헤로니모 힐 선수. 역시 한 점차 승부의 마지막까지는 정말 가슴이 <laughs> 떨립니다. 투수 박찬호. 아, 공 뒤로 빠집니다.
아, 이게 웬일입니까?
삼 루, 삼 루로.
자, 잡았어!
아, 송구하진 않는군요. 글쎄요, 송구했다가 악송구가 나면은
아.
아, 송구할 필요 없어요.
필요 없는 것. 자, 올 때까지 왔다, 마지막까지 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마 최후의 승부죠?
저도 이제 앉아서는 중계를 못하겠군요. 투아웃 주자 삼 루. 오 번 타자 헤로니모 힐.
네!
스트라이크 경기
삼진!
네.
끝났습니다.
슬라이더!
한국 이 대 일.
마지막에
박찬호가 해냈네요.
대한민국 장미.
말이죠. 자, 마지막에 슬라이더로 삼진을 잡는
자,
그렇죠.
모습이죠.
네.
네.
바깥쪽에 아, 박찬호 저 손짓 바로 본선에서 거둔 일 승에 걸맞는 박찬호 조인성 배터리의 모습입니다.
예리하게 떨어지고. 네.
그리고 동작입니다.
자, 어, 먼저 이승엽 선수의 두 점짜리 홈런이
투철이 홈런.
네.
먼저 터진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었고, 그러나 역시 오늘의 승리, 역시 벤치의 승리예요.
네. 해설 하일성 손건영, 아나운서 표영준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는 애너하임 엔젤 구장입니다.